소방설비기사
필기 기출문제. 구독, 좋아요.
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시설 등의 자체 점검 중 종합적 밀점검을 받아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 대상 기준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. 호스릴 방식의 물분무 등 소화설비만이 설치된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 단 위험물 제조소 등은 제외한다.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제조소 등이 아닌 장소에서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취급할 수 있는 경우에 대한 기준으로 맞는 것은? 단 시도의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른다. 정답 삼 번. 관할 소방서장의 승인을 받아 지정수량 이상의 위험물을 구십 일 이내의 기간 동안 임시로 저장 또는 취급하는 경우. 소방기본법상 화재 경계지구의 지정권자는? 정답 이 번 시도지사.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위험물 중 제일석 유류에 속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아세톤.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수용인원 산정 방법 중 다음과 같은 시설의 수용인원은 몇 명인가? 숙박시설이 있는 특정 소방대상물로서 종사자 수는 다섯 명, 숙박시설은 모두 이 인용 침대이며 침대 수량은 쉰 개이다. 정답 사 번 백오 명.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관계인이 예방규정을 정하여야 하는 위험물을 취급하는 제조소의 지정수량 기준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일 번. 지정수량의 십 배 이상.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공동소방안전관리자를 선임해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칠 층 이상인 고층 건축물. 소방기본법령상 소방안전교육사의 배치 대상별 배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사 번. 한국소방안전협회 본에 한 명 이상 배치. 소방시설공사업 법령상 정의된 업종 중 소방시설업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삼 번. 소방시설정비업. 소방기본법상 소방대장의 권한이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. 소방활동을 할 때에 긴급한 경우에는 이웃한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소방업무의 응원을 요청할 수 있다. 소방시설공사업법상 도급을 받은 자가 제삼자에게 소방시설 공사의 시공을 하도급한 경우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? 단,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제외한다. 정답 삼 번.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.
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주택의 소유자가 소방시설을 설치하여야 하는 대상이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. 아파트. 소방기본법상 화재 경계지구의 지정 대상이 아닌 것은? 단, 소방청장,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화재 경계지구로 지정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하는 지역은 제외한다. 정답 이 번. 농촌지역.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재사류 위험물별 지정수량 기준의 연결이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동식물 유류 천 리터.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상 소방시설 등에 대한 자체 점검을 하지 아니하거나 관리업자 등으로 하여금 정기적으로 점검하게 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 기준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이 번. 일 년 이하의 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. 소방기본법령상 특수가연물의 저장 및 취급 기준을 이 회 위반한 경우 과태료 부과 기준은? 정답 일 번. 오십만 원. 소방기본법령상 특수가연물의 품명과 지정수량 기준의 연결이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. 볏짚류 마이너스 삼천 킬로그램 이상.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특정 소방 대상물로서 숙박시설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일 번. 오피스텔. 화재 예방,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령상 소방시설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. 방화설비. 상수도 소화용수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호칭지름 칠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수도배관에 호칭지름 백 밀리미터 이상의 소화전을 접속한 경우 상수도 소화용수설비 소화전의 설치 기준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사 번. 특정 소화대상물의 수평투영면의 각 부분으로부터 백사십 미터 이하가 되도록 설치할 것. 분말 소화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른 분말 소화설비의 배관과 선택 밸브의 설치 기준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배관은 겸용으로 설치할 것. 피난기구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숙박시설, 노유자시설 및 의료시설로 사용되는 층에 있어서는 그 층의 바닥면적이 몇 제곱미터마다 피난기구를 한 개 이상 설치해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오백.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른 캐비닛형 자동소화장치 분사헤드의 설치 높이 기준은 방호구역의 바닥으로부터 얼마이어야 하는가? 정답 사 번. 최소 영 점 이 미터 이상, 최대 삼 점 칠 미터 이하.
할로겐화 합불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른 할로겐화 합물 및 불활성 기체 소화설비의 수동식 기동장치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오 킬로그램 이상의 힘을 가하여 기동할 수 있는 구조로 할 것. 연소방지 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연소방지 설비의 살수구역은 환기구 등을 기준으로 지하구와 길이 방향으로 최대 몇 미터 이내마다 한 개 이상의 방수헤드를 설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. 삼백오십. 구조대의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따른 경사하강식 구조대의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구조대 본체는 강하 방향으로 봉합부가 설치되어야 한다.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습식 유수검지 장치를 사용하는 스프링클러 설비 시험 장치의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일 번. 유수검지 장치에서 가장 가까운 가지 배관의 끝으로부터 연결하여 설치해야 한다. 화재 조기 진압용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가지 배관을 배열할 때 천장의 높이가 구 점 일 미터 이상 십삼 점 칠 미터 이하인 경우 가지 배관 사이의 거리 기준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일 번. 이 점 사 미터 이상 삼 점 일 미터 이하. 옥내 소화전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라 옥내 소화전 방수구를 반드시 설치하여야 하는 곳은? 정답 삼 번. 수영장의 관람석. 스프링클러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특정 소방대상물의 방호구역 층마다 설치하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설비 유수검지 장치의 설치 높이 기준은? 정답 이 번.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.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수동으로 조작하는 대형 소화기 비급의 능력 단위 기준은? 정답 삼 번. 이십 단위 이상. 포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 따른 포소화 설비의 포헤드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특수가 연무를 저장 취급하는 소방대상물에 합성계면활성 제포 소화약제가 사용되는 경우 일 분당 방사량은 바닥면적당 팔 점 영 리터 이상 방사되도록 할 것. 소화기구 및 자동소화장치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대형 소화기를 설치할 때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최대 몇 미터 이내가 되도록 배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. 삼십. 소화수조 및 저수조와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소화수조의 채수구는 소방차가 최대 몇 미터 이내의 지점까지 접근할 수 있도록 설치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이 미터.
분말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라 분말소화 약제 저장용기의 설치 기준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삼 번. 저장용기에는 저장용기의 내부 압력이 설정 압력으로 되었을 때 주밸브를 개방하는 정압작동 장치를 설치할 것. 할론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기준에 따른 할론 천삼백일 소화약제의 저장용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. 저장용기의 개방 밸브는 안전장치가 부착된 것으로 하며 수동으로 개방되지 않도록 할 것.
구독, 좋아요.